데바 도난데백 토두세계 티암모아 도난데타 도난데테 헤루멘트 아라세이 둘루. 어둠에 갇혀있는 사브리움 만세, 배를 타고 떠도는 사브리움 만세. 이제는 당신의 시대. 내 임무는 오브를 가져오는 것. 그렇지 않으면 죽음.
오늘은 보름달이야, 잭. 오븐에 닭고기 넣어놨어.
나의 언데드 조상님들, 암흑의 심연에서 당신의 이름을 부릅니다. 오브를 감싸주소서.
어? 이거 왜 이러지?
도난데타 도난데테 헤루멘트 아라세이. 이런.
에이.
자기, 베이컨 먹고 싶어?
물론이지. 에이, 망할 TV.
양초도 제대로 못 만드는 멍청한 것들 모두 죽여버릴 거야. 이게 무슨 장난인 줄 아나? 어디까지 했지? 도난데타 도난데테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그렇지. 나는 지금 어둠의 이름과 어둠의 심장과 쓰라린 영혼을 가진 당신의 힘을 소원합니다. 기원합니다. 그리모름 쌍티시뭄의 힘을!
어? 어? 어휴, 이거 왜 이러지? 아이고, 아.
오브의 힘은 내 것이야. 그리고 이것으로 죽은 영혼을 조종하는 이것의 힘으로 나는 녹스 전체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 것이다! <laughs>
도대체 어떤 괴물이 겁도 없이 내 배를 공격한단 말이냐. 꺼져라 이 돌연변이 임프. 그렇지 않으면 머리를 날려버리겠다.
잠깐만, 제발요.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요. 그리고 여긴 도대체 어디죠?
아무데도 아니다. 구름만 빼고. 아무튼 나의 사랑스러운 줄리아노에서 아사까지라고 발로 차버리기 전에. 잠깐, 이게 뭐야?
그냥 TV인데요.
이 TV는 무슨 일을 하지?
일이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그냥 놓고 바라볼 뿐이죠. 자, 보세요.
뭐라고?
여기에 이걸 끼워 넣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로 채널을 바꾸는 거죠. 제 생각엔 고장난 것 같은데요.
오, 아주 멋진걸. 보기만 해도 신비함으로 가득 차 있어.
아, 켜있을 때 보시면 훨씬 더 할 거리요.
이봐, 임프. 나한테 이 유리 상자를 줘. 그러면 떨어뜨리지는 않도록 하지.
왜 임프라고 부르죠? 내 이름은 잭이라고요.
임프처럼 날개는 없지만 나르는 모습은 꼭 임프 같던데.
전 알 수 없어요. 난 떨어진 거라고요. 내 거실에서 여기로 떨어졌어요.
어디서 떨어졌다고 상관없어. 저 밖으로 중력을 따라 떨어지던지 나한테 DB를 주던지 둘 중에 하나니까. 어때? 그렇게 하겠나? 어?
저 좀 집으로 데려다 주세요. 티나가 오늘 베이컨을 만들어준다고 했단 말이에요.
베이컨을 향해 가자고, 임프. 하지만 우선 뭘 좀 도와줘야겠어.